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오늘은 그 변오고증의 11번째 시간으로서 그 인제공 최현이 쓴 그 완산최씨 별보발 그리고 동학사 종회록 이 두 개에 대한 그 감찰공 최세영의 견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완산최씨 별보발을 지은 인제공 최현, 이분은 그 당대 문성공의 전주최씨에서는 가장 저명인사예요. 문성공의 전주최씨에서 그 조선왕조실록에 졸기가 적힌 분은 인제공 최현 이분 한 분입니다. 상당히 대단한, 말하자면 문성공의 전주최씨에서 최고 저명인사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이죠. 이분이 화순최씨는 전주최씨다 그렇게 <laughs> 글을 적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최명룡 그분도 그 뭐 화순최씨가 전주최씨인가에 대해서 부인하거나 이런 기록이 없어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감찰공이 최세영이 이제 이 자료를 정리해서 화순최씨는 전주최씨가 아니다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엄청난 부담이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자기의 견해를 밝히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희보는 1686년에 만들어졌는데 이 변오고증은 강희보 서문보다 먼저 수록되어 있습니다. 전체시 상고사를 고증하고 있는데 다른 가문 족보에는 없는 아주 희귀한 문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완산최씨 별보발은 알렴사공파 11세 인제공 최현이 지었어요. 임진왜란 직후 1617년에 지었는데 변오고증에서는 완산최씨 별보발 아니고 화순보발, 화순최씨 족보의 발문이다 그랬는데 이 인제집에는 완산최씨 별보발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완산최씨, 화순최씨를 완산최씨라고 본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인제공은 화순최씨를 전주최씨로 간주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인제공은 당시 문성공의 전주최씨에서는 최고 저명인사예요. 아니 당시뿐만 아니고 조선시대를 통틀어서 최고 저명인사다 말해도 뭐 물론 이제 뭐 벼슬이 높다고 최고 저명인사다 할 수만은 없는 것이긴 하지만은 그 적어도 벼슬한 사람으로서는 저명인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조선왕조실록에 졸기가 적힌 사람이니까.
동학사 종회는 전주 최씨 가문을 통합해서 대동부를 만들려고 한 회의였죠. 1638년 인조 16년 11월 달에 대전 동학사에서 열렸어요. 그리고 이제 화순 최씨가 문성공계 전주 최씨의 일원으로 참석해 가지고 문성공계와 문열공계가 통합해서 회의를 한 거죠. 그런데 결국은 이 세계표를 고증하다가 실패했어요. 고증이 안 되니까 대동부를 못 만든 거죠. 그 세계표를 억지로 연결해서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은 결국 환부역조의 폐륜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못한 거죠. 특히 그 노론, 감찰공 최세영에 포함되어 있는 노론층이 여기에 대해서 아주 저항을 가져요. 그 사계 김장생의 그 제자들이거든요. 감찰공 최세영 그분도 그 송시열하고 친구고 동문수학한 그 김장생의 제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 강하게 저항을 하는, 환부욕조는 절대 안 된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거는 지금 변오고증이 아니고 강의보 서문에서 제가 발췌한 겁니다. 돌아가신 인자공 최현씨께서는, 최현씨라는 분은 알림상공파 11세죠. 화순 최씨가 전주 최씨라는 내용을 간곡하게 뒤집어 기록하였을 뿐만 아니라 <laughs> 이러는데, 여기 보면은 간곡하게 뒤집어 기록했다. 정령 반복이라 그랬어요. 이 기언 정령 반복이라. 그런데 실제로는 사실이라고 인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자공 최현은 화순 최씨가 전주 최씨가 맞다 이렇게 적은 글을 가지고, 그리고 저명인사가 적은 그 글을 가지고 사실은 그게 아니다 하고 부정하려니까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화순 최씨가 전주 최씨라는 내용을 간곡하게 뒤집어서 기록했다 이렇게 좀 말하자면 억지를 쓰는 거죠. 실제는 사실로 인정하고 있는데, 석계공 최명룡 씨께서 찾아내 검증하신 증거까지 끌어다 인용하였다. 석계공은 중랑장공파 10세 부안집이죠. 아주 유명한 인물이에요. 이분도 벼슬은 안 했지만은 그 서인 당파에서 아주 유명한 분이었고 성리학자죠. 그러니까 이런 저명인사가 한 내용을 자기가 뒤집는 게 아주 부담스러운 거예요.
무릇 인제공은 넓은 학식을 갖추셨을 뿐만 아니라 단아하고 믿음직스러움이 있으시고, 석교공께서는 총명하시고 사리의 밝음을 갖추신 분이라는 점에 비추어 볼 때 그분들께서 헛된 말이나 함부로 하는 사람은 아닐 것이므로, 당대 아주 유명한 저명인사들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헛된 말을 하시는 분은 아니다. 근데 이게 헛된 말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인제공이 화순 최씨는 전주 최씨가 확실하다 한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없죠. 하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보다는 훨씬 저명한 분들이니까. 그와 같이 후세에 전한다 해서 문제될 것은 없겠다. 그래서 그와 같이란 말은 최용각은 최용이가 아니다 라고 후세에 전한다 해서 문제될 것은 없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뒤에 가면 결국은 이제 감찰공이 그 이제 물증을 밝혀내요. 물증을 밝혀내서 아니다는 걸 증명하는데, 그렇지만은 자기보다 윗대고, 감찰공은 13세고 인제공은 11세고 석계공은 10세거든요. 그러니까 11세고 13세면은 대부잖아요. 대부 학렬이고, 그것도 엄청 유명한 저명인사고, 그러니까 하여튼 좀 어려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최세영의 입장을 보면은 화순 최씨들은 자신들이 전주 최씨라고 철떡같이 믿고 있는 거예요. 확실하다고. 그리고 인제공 최현도 그게 동조해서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분은 엄청나게 저명인사예요. 그 석계공 최명도 그게 아니라고 부인을 하지 않았어요. 만약에 석계공이 부인했다는 기록이 있으면은 그걸 가지고 뭐 자기가 뭐 할 수 있겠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두 저명인사와 화순 최씨 견해를 다 부정을 해야 돼. 그러니까 최현씨, 인제공 최현의 그 논리도 부정을 해야 되고, 석계공 최명용도 부정을 해야 되고, 뒤에 가면 이제 또 다른 사람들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최응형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이제 그 또 가지는 족보에도 화순 최씨가 전주 최씨다 <laughs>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뒤에 나옵니다. 뒤에. 이걸 전부를 부인하려니까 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 진실을 밝히기 아주 어려운 환경을 이제 극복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이제 변오고증으로 돌아왔습니다.
위에 수록한 두 문헌에 적힌 내용은, 이 두 문헌은 뭐냐면은 완산최씨 별보발과 동학사 종회록이에요. 앞서 이미 고증했던 내용과 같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한번 고증을 할 때 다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시 끄집어내어 목록에 수록되어 있다. 하지만 어찌 나뉘고 합하며 다르고 같음에 대해서 살펴보지 아니하고 넘어갈 수 있겠는가. 이거는 뭐냐면 화순최씨, 전주최씨를 합칠 것인지 나눌 것인지, 그리고 전주최씨와 화순최씨가 같은지 다른지에 대해서 엄격하게 따져보지 않을 수 있겠느냐. 어쩔 수 없이 모든 기록을 빠짐없이 자세하게 수록하여 후세 사람이 참고하여 더 이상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대비해야만 하겠기에, 즉 자기의 그 명성이나 지식을 가지고는 인제공 최현이나 석계공 최명룡을 부인하기 어렵고, 또 거기다가 화순 최씨들이 철석같이 믿고 있는 것을 설득하기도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거 전체를 자세하게 있는 그대로 기록으로 남겨둔다면은 후세 사람, 이러면 저 같은 사람이 읽어보고, 아, 이거는 감찰공 최세영이 비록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 사람 말이 옳다, 이렇게 할 거 아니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후세 사람이 참고해서 더 이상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대비해야만 하겠기에, 앞에 이미 해주 목사에 관하여 고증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다시 수록한다. 그러니까 앞에서 이미 해주 목사 최영유는 전주최씨 대호군 최용각이 아니다 하고 고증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다시 이 내용을 자세히 적어서 후세 사람이 보고 독자가 알아서 판단하라고 수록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미 고증했는데도 여기에다 다시 이걸 나열하는 이유는 후세의 독자가 읽어보고 내 말이 옳은지 더 유명하신 인제공 말이 옳은지는 당신들이 판단하시오, 이런 얘기를 적고 있는 거죠. 이 두 문헌을, 그러니까 두 문헌이라는 거는 완산최씨 별보발과 그 동학사 종회록을 수록한 이유는 이미 고증한 내용이니까 또 할 필요는 없는데, 저명인사의 저술이고 많은 화순 최씨들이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의혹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문헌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적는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뭐냐면 인제공이라는 아주 저명한 저명인사의 저술을 부정하기가 어려운 거죠, 자기 상황으로는. 그래서 기록을 전달해서 독자가 읽어보고 판단하라고 독자한테 맡긴다, 이런 얘기죠. 이상 그 완산최씨 별보발과 동학사 종회록에 대해서 그 감찰공의 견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감찰공이 아주 어려운 상황으로 이제 인제공이나 석계공의 그 논리를 다 부정을 하고 하는 것으로 고투를 하고 있었는데 결정적인 물증이 나왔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그 김산, 지금의 김천에서 그 최영유의 그 손자 최자해의 묘갈이 발견이 됐어요. 그 묘갈에 이름이 다 적혀 있잖아요. 아버지는 누구, 할아버지는 누구, 증조부까지 사조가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최영유가 대호군공 최용각이라고 이게 사실이라면은 최자해 묘비의 증조부로 문성공 최아다 이리 적혀 있어야 돼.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은 최계신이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 확실한 물증이 발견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 감찰공 최세영은 이렇게 고생을 안 해도 될 뻔했죠. 다음번에는 그 최영의 아버지 최계신의 그 묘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